안녕하세요. 제조업을 위한 제조업에 의한 제조업의 남자 이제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좀 재밌을 것 같은 주제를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오랜 떡밥이죠. 과연 삼성전자가 망하면 나라가 망할까? 에 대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삼성전자 일부 사업부에서 해외 직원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감원할 예정이라고 지난 십일 일에 보도했고요. 그래서 커뮤니티를 보면 현지에서 직원들이 울고 불고 난리가 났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글로벌 회사니까 삼성전자의 해고를 현지 언론에서 얘기할 정도가 된 거겠죠. 고용 규모를 보면 해외 고용수가 이미 국내 고용수를 넘어섰습니다. 약 이십칠만 명 중에 십오만 명이 해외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큰 기업입니다. 이처럼 삼성전자가 굉장히 큰 회사고 글로벌 기업이고 누가 뭐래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떡밥이 놔두는 거겠죠. 사실 뭐 어떤 기업이 망하면 나라가 망할까라는 떡밥이 생겨난다는 것 자체가 삼성전자의 클래스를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구글에서 삼성전자 나라 망함이라고 치면은 굉장히 많은 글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 같은 비전문가가 왈가왈부하기 전에 이미 어떤 전문가분이 얘기를 해 놓으신 게 있습니다. 이제 박상인 교수님이란 분인데, 이 책에 따르면 삼전이 망하면 사실상 국민 경제가 마비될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시나리오로 강력한 주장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 삼성전자 주가가 칠십 퍼센트 하락 시 삼성생명, 삼성물산 등의 하락, 그리고 그룹사가 파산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하청기업 포함해서 약 백오십이만 명이 실직할 수 있다. 삼성생명 화재 파산으로 인한 금융산업 또한 위험해지고 국민연금 등의 손실이 십구 조에 이르는 등 결과적으로 국민경제가 마비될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사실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한 어떤 그 뇌피셜보다 훨씬 강력한 <laughs> 시나리오거든요. 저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물론 저는 이 교수님처럼 사실 굉장히 많은 지식이 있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재미로 한번 들어주시고 각자 의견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나라가 망한다는 게 뭘까요? 이제 아마 삼성전자 망하면 나라가 망한다고 한 분들도 뭐 고려나 조선이 이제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대한민국이 아예 없어지는 걸 의미하는 거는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나라가 망하는 것과 같은 위기를 겪은 게 있습니다. 바로 아이엠에프인데요. 아마 요즘 사람들은 저처럼 아이엠에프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을 건데요. 당시에 아시아 경제 위기가 닥쳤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불안을 느낀 외국인들이 급격히 투자 자금을 뺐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시 한국 기업들은 이제 외국 자본으로 성장 중인 기업들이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평가를 보면 이때 대기업들은 사실상 스타트업이었다. 사실상 규모가 큰 스타트업이었다라는 평가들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국가적으로도 대외 채무도 많고 했는데 나라에서 외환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상환을 할 수 없는 상, 상황이 되고 당연히 추가 자금 확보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업의 파산 및 대량 실직이 일어나게 되고 경제 위기가 찾아오게 되었다고 해요. 그때 당시에 삼십 대 그룹 중에 아홉 개 대기업만이 이제 현재 순위에 남아있고요. 열한 개 그룹은 아예 해체를 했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일본 대부업이 한국 진출이 가능하게 문을 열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 진짜 깜짝 놀란 부분인데 공직사회의 정원이 십 퍼센트 감축되었고 공무원 교사 정년이 감축이 됐대요. 사실 이게 제가 이제 굉장히 놀랐던 포인트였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놀란 거, 환율이 어, 칠백 원대에서 천구백 원대가 됐다고 합니다. 이제 거의 뭐 세 배 가까이 오르게 된 건데, 당시에 그래서 이제 유학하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경제적 충격을 받았다고 해요. 당시 이제 해체한 그룹 중에 열 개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자산이 약 팔십조 원 정도 됩니다. 그때 당시 국부총액을 보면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에 국부총액 순자산이 약 천칠백팔십육조 이천삼백육십사억 원으로 나타납니다. 뭐 엄청난 수치긴 하죠. 당시 해체한 그룹의 자산 비중을 계산해보면 당시 해체한 그룹들의 자산 규모 약 팔십조 원이 우리나라 자산 천칠백팔십육조 원, 어, 순서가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나눠야 되는 건데 제가 이거 잘못 썼네요. 죄송합니다. 로 했을 때 비중이 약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굉장히 높거든요. 그룹사 열 개를 합쳤는데 우리나라 순자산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된다는 거 굉장히 높다고 알 수가 있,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를 보면 이것도 이제 그 좀 분수가 순서가 잘못됐는데 좀 이해를 해주십시오. 어, 현재 우리나라 국민 순자산이 약 이경 삼천삼십구조 원인데 이 대비 삼성전자의 어, 자산이 약 사백오십조 원으로 우리나라 전체의 약 일 점 구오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은 아, 삼성전자 망하는 게 아이엠에프보다는 여파가 좀 작겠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아이엠에프 때는 저 열 개사 재개그룹 외에도 더 다양한 기업들이 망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이때 당시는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발생을 해서 대기업 그룹사가 해체가 된 거고, 지금 제가 저희가 따지려고 하는 시나리오는 삼성전자가 도산을 했을 때 생기는 영향에 대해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도산하는 원인 자체가 이 당시 대기업 그룹사 열 개사 정도는 아니고 열 개사 정도에 해체됐을 때 영향이 한 반 정도가 되는 굉장히 큰 여파가 이미 원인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저는 삼성전자가 도산했을 때 영향은 굉장히 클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상 시나리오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 해외 자본의 심리적 충격이 엄청나겠죠. 삼성전자 시가총액은 약 사백삼십조 원이고 이중 이제 외국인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러면 그 말은 뭐냐?
이백조 이상의 투자 손실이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외국 자본이 어, 유출되겠죠. 그리고 당연히 한국에 대한 투자도 철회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즉 다른 한국 기업들에 대한 투자가 급격히 감소하고 외국 자본이 빠르게 국외로 유출이 되겠죠. 한국 증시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어떤 투자 금액 비율이 약 삼십사 퍼센트 정도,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칠백오십사조 원에 이르는데, 어, 보수적으로 잡아서 외국인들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만 주식 매도를 하더라도 약 이백조의 외국 자본이 유출이 됩니다. 이 경우 엄청난 주가 하락이 발생이 되겠죠. 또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면 아이엠에프 때랑 비슷하겠죠. 아이엠에프 때 사실 외환 위기로 인해서 발생한 경제 위기였으니까 아이엠에프 때와 비슷하게 원화 가치가 하락을 할 겁니다. 아이엠에프 때는 원달러 환율이 칠백 원에서 천구백 원이 됐고요. 금리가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엄청난 사실 금리예요. 엄청난 금리인데, 어, 그럼 지금은 어떻게 될 거냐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한국 수출의 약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굉장히 큰 회사고, 어, 삼성전자의 파산에 미치는 원화에 대한 영향도 굉장히 크겠죠. 아까 외국 자본의 투자 손실이 이백조 이상 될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엠에프 당시에는 약 이 점 칠 배 환율 상승이 있었는데 지금은 적어도 두 배 정도 환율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한 이천육백 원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또 이제 한국 정부가 사실은 이제 금융시장의 신뢰를 또 회복하려면 결국 이제 금리를 인상해야 되거든요. 아이엠에프 때 이십구 퍼센트까지는 못 미치겠지만 십 퍼센트 수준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련 종사자 및 어떤 실직 및 도산 요건데, 삼성전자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에 따르면 협력회사가 약 이천오백 개 정도 됩니다. 삼성전자에서 협력사 채용 한마당 행사하면 막 백 개 업체씩 참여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임직원 수 이십칠만 명 중에 십이만 명이 국내 거주 중이고, 어, 주요 부서가 한국에 많이 있다 보니까 국내 협력사가 그래도 천 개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일단은 그러면 국내 삼성전자 임직원 십이만 명, 어, 실직하겠죠. 회사 뭐 도산했으니까. 그리고 협력업체나 간접 종사자 경우 우리가 천 개사 정도 직원을 어림잡아 직원 수를 평균 삼백 개만 잡아도 약 삼십만 명 실직될 예정이고요. 물유통 등 간접 종사자 이십만 명 실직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기업도 구조조정하겠죠. 이백조 이상의 외국 자본이 유출로 광범위한 구조조정이 일어날 거고요. 한국 기업 백 대 기업 구조조정 저희가 약 이십 퍼센트 정도만 일어난다고 해도 십만 명이 해고가 될 거고요. 중소기업의 경우는 오십만 명이 해고가 됩니다. 그 경우 총 백만 명이 해고가 됩니다. 아이엠에프 당시에는 해고 인력 백육십칠만 명이 되고, 아까 전문가 교수님이 예상한 백오십만 명에는 미치지 않지만 저 같은 경우도 약 백만 명 정도는 해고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결론을 한번 따져보면 금리가 십 퍼센트대로 올라오면 무슨 일이 생기냐? 부동산 투자, 대출 당연히 어렵겠죠. 가계의 어떤 재테크 희망이 사라지게 됩니다. 기존 대출 인원의 경우 당연히 상환 부담이 증가할 것이고요. 소비와 투자 위축될 예정입니다.
환율이 이천육백 원을 돌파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 해외여행이나 유학은 사실상 거의 뭐 불가능한 일이죠. 굉장히 불가능한 일이 될 것이고 정말 소수의 분들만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신혼여행도 다 국내로 올 겁니다. 당연히 다 국내로 올 거고, 이제 지금은 직구가 굉장히 유행을 하는데 수입품 가격 상승으로 직구도 점점 어려워지기 때문에 어떤 개인의 삶의 질도 굉장히 떨어질 것이다. 주식시장 삼십 퍼센트 정도는 하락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자산 손실 생길 거예요. 주식시장 하락했을 때 문제가 뭐냐면 어, 노후 대비 수단이 하나가 없어지는 거예요. 사실 아까 부동산이 없어지는 거고, 부동산 투자 없어지는 거고, 주식 투자 없어지는 거면 노후 대비 불확실성이 굉장히 증가를 하는 거고, 또 퇴직연금 가치도 굉장히 하락을 하겠죠. 자, 그리고 그리고 백만 명 이상의 해고가 되면은 사실상 구직시장이 마비가 될 겁니다. 백만 명 갑자기 풀리면은 아무리 고급 인재라고 하더라도, 어, 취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거고요. 실업률 당연히 상승하고 가계 유지가 어려움이 많이 생기겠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망한다라는 떡밥을 얘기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삼성전자는 물론 이제 창업자 분들이 굉장히 잘 경영을 하신 것도 있겠지만 국가적인 자원이 투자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국가적인 자원이 정말 이제 투입에, 투입이 됐다는 사실 자체가 이게 이제 옳으냐 그르냐 요 문제는 제가 얘기할 건 아니라고 봐요. 하지만 어떤 국가적인 인프라, 그리고 정말 우리나라에 내로라 하는 특급 인재들이 입사를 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국가적인 자원이 투입이 된 기업이 몰락을 했다는 거는 지금까지 우리가 몇십 년 동안 투자한 국가적 자원이 무로 돌아간다는 거거든요. 다시는 언제 이런 기업이 나올지 모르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투자를 다시 할 수 있을지 모르니까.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발전에 대한 미래가 불확실해진다라는 게 저는 사실은 가장 큰 리스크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국민의 삶의 질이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이다. 그러면 아, 실제 나라가 망하진 않겠죠. 전 실제 나라가 <laughs> 망하다고 보진 않는데 대부분은 망했다라고 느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삼성전자 망하면 나라가 망한다 라고 결론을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생각해본 시나리오 여기까지고요. 어, 전문가분의 어떤 의견도 얘기했고 저만의 어떤 <laughs> 뇌피셜도 얘기를 했는데 아마 다르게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또 궁금하네요. 자, 그럼 오늘은 한번 나름대로 재밌는 주제를 골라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